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미주백 일월 이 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된 지도 벌써 십여일이 지났습니다. 올해는 현재까지 주식시장이 밝지는 않고 있죠. 특히 이번 이 주간 계속해서 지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어제도 증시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. 다우, 나스닥, 에스앤피 모두 하락했으며 맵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하락했습니다. 메타를 제외한 빅테크 모두 하락입니다. 다음 주 일주일 후면 미국 대통령 취임식인데 시장은 계속 관망 중인 것 같습니다. 어제의 하락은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측치인 십육만 사천 건에 비해서 아주 훨씬 많이 상승한 이십오만 육천 건이 나왔습니다. 또한 실업률도 마찬가지고요. 지난달보다 하락한 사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한마디로 고용이 너무 좋은 상황입니다. 미국 고용도 좋고 경기도 좋아서 계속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시장이 발작을 한 거죠. 이러다가 올해 금리 인하 없는 거 아닌가? 아니면 이제는 인상을 할 수도 있을까 하는 의구심까지 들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작년에도 똑같은 경험을 우리는 했습니다. 경기도 좋고 고용도 좋고 금리 인하가 쉽지 않다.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결국은 나쁜 것 때문이 아닌 좋은 지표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럴 때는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지금처럼 꾸준히 나스닥 하락할 때 매수하는 전략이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단 취임까지 일주일 남은 상황이니 대략 일, 이 주 정도 더 추가 매수한다 생각하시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. 꼭 올라옵니다. 목요일 발표한 중요 지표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는데 미국 고용 역시 강합니다. 예측치보다 낮은 이십만 천 건이 나왔고 최근 추세가 많이 하락 중이고요. 이런 상황에 페드워치 보면은 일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지난주 팔십팔 퍼센트보다 더 높아졌습니다. 다음 금리 인하는 삼월과 오월인데 이러면 오월쯤 되어야 가능성이 높아질 듯 합니다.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, 나스닥 일 점 육육 퍼센트 하락, 에스앤피 일 점 삼일 퍼센트 하락, 국내 코스피 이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
씨엔엔에서 발표한 공포지수는 지난주 삼십이였는데 현재 이십칠입니다. 더 낮아졌죠? 극심한 공포 바로 전 단계입니다. 유가는 최근 상승 중이고요. 지난주 칠십사 달러에 비해서 현재 오른 칠십육 점 오칠 달러입니다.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. 환율은 고점을 찍고 좀 내려오는가 싶더니 다시 상승했습니다. 현재 달러당 천사백칠십오 원입니다. 이번 주 나스닥 하락에 TQQQ는 일주일 동안 삼 점 구삼 퍼센트 하락했고요. 올 초에 비해서 더 하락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단기로 투자하고 있는 TQQQ 알에스아이 투자는 팔 회차 십육 회 매수 마친 상황입니다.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 주간 TQQQ 약 사 퍼센트의 하락으로 총 평가금이 오천삼백구십일만 원 하락했고요. 이 주 연속 하락입니다. 요약하자면 TQQQ 수량 사십삼 주 늘어난 칠천사백오십육 주이고요. 원금은 동일한 오억 천팔백사십만 원, 수익 금액은 삼억 천만 원, 총 평가금은 팔억 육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. 차트를 보시면 수량은 좀 늘어났고 하지만 수익률이 기존 칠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많이 하락했죠. 평가금 또한 구억 칠천사백을 찍고 팔억 육천사백까지 많이 하락했네요. 하지만 저는 느긋하게 기다려 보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럴 때 꾸준히 매수해 나가는 게 답이지 않을까요? 그리고 미국 대선 일 년 차에는 거의 상승했습니다. 이게 현재 에스앤피 연봉인데요. 최근 이천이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대선 일 년 차인데요. 삼 퍼센트 상승, 이천구 년 그리고 여기 이십삼 퍼센트 상승, 이천십삼 년에도 이십구 퍼센트 상승, 이천십칠 년 대선 일 년 차에도 구 퍼센트 상승, 전 이천이십일 년 대선 일 년 차에도 이십일 퍼센트 상승. 이런 통계를 믿고 한번 기다려 보시죠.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요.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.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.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주백이었습니다.